가수 이승환이 악플러에게 공개적으로 경고했다. 이승환은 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디엠, 다이렉트 메시지, 으론 이런 분들 많이 있다. 다른 팬 욕하시는 분들도 있고 돈 빌려달란 분도 있고. 상스럽거나 음란한 말들로 성희롱 하시는 분들 말고는 그냥 두었다. 해우소 역할이라도 했음 했다며 댓글 캡처 사진을 올렸다. 해당 사진에는 갑자기 일방적으로 썸 끝내고 이유도 얘기 안 해주고 그동안 연애를 하겠다 말겠다 이랬다 저랬다 해서 마음고생만 시키고 오랜 시간 내 노력은 어찌 보상을 받을까? 살고 싶지 않다. 너무 아프다는 내용의 댓글이 담겼다. 이에 이승환은 지난번에 저와 약속했다며 드림팩토리에 무단 침입하신 분 더 이상 묵과하지 않겠다는 댓글을 달았다. 하지만 해당 글 작성자는 조용히 미안하다고 마음이 변했다거나 다른 여자가 생겼다거나 따뜻하게 그만하자고 이야기했으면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을 거다. 일방적 통보로 끝내고 약 올리듯이 언행하는 건 어른답지 못하다. 고소하고 싶으면 하라고 다시 댓글을 올렸다. 이승환은 제 게시물에 댓글로 이러는 건 아니다. 게다가 예전에 제가 차단했다고 하는 걸 보니 수위가 높았나 보다 면에서 조심하고 절제하며 살고 있는데 이런 거짓까지 받아줄 여유가 제게 없다. 사리분별 제대로 하시기 바란다고 경고했다.